연기, 너 아주 대단하다. 너가 이렇게 아주 생이신지는 몰랐다.
그치.
가만, 내 말이 맞잖아. 잠깐만. 아, 도대체 무슨 일이지?
이거 인도 맛이구나.
그래?
빨리 빨리 가봐야지. 예예예예예예예예예. 여기 이렇게 많은 애들이 있는데 저 얘네들을 할 수 있을까?
이게 두 개 생겼네. 커서.
내가 얘네들 데리고 가야겠다.
맞지?
블랙아이드, 아이, 블랙아이드 일어나. 우리가 이제 신비랑 금비를 이제 없애버린 거야. 좋아요. 저도 뭐 없애고 싶었는데 잘 됐군요. 맞아. 신비 맨날 잔소리만 해. 맞다. 잔소리쟁이. 아주 아주 이상한 소리만 자꾸만 해. 아, 진짜 잔소리네.
뭐라고?
에이, 진짜 가만히 있지 않겠다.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건 어때? 오호, 그러면 네. 며칠 후. 랄랄라라. 깨끗해져. 비행기 자리나 한번 잘 볼까? 아니, 여기 뭐지?
이게 내 거라고?
기인들이 왜 저렇게 서 있는 거지? 도대체 무슨 일 꾸미고 있는지 궁금한데. 우리가 신비다.
홍천동 KF 치킨 맛있던데?
무슨 소리야, 내가 신비래!
근데 이거 맛있는데?
그게?
KFC 기억이 안 나.
꾸몄네.